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아멘. 예수 이름에 능력 있습니다. 예수 이름에 소망 있습니다. 할렐루야. 계속하여 찬양하시겠습니다. 박수 치시면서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아멘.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승리를 외치며 승리를 외치며 찬양해. 예수의 깃발 높이 들고 만왕의 왕 되신 주 예수 영원한 승리 이루셨네. 승리를 외치며 승리를 외치며 찬양해. 예수의 깃발 높이 들고 만왕의 왕 되신 주 예수 영원한 승리 이루셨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우리를 위해 죽으신 주 십자가 죄 권세 끊었네. 기쁨과 참 소망 되신 주 영원한 구원을 주셨네. 우리를 위해 우리를 위해 죽으신 주 십자가 죄 권세 끊었네. 기쁨과 참 소망 되신 주 영원한 구원을 주셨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사망과 슬픔에 갇힌 자 자유케 하시는 주 예수, 길과 진리 생명 되신 주 예수의 이름을 선포해. 사망과 슬픔에 사망과 슬픔에 갇힌 자 자유케 하시는 주 예수, 길과 진리 생명 되신 주 예수의 이름을 선포해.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사망과 슬픔에 사망과 슬픔에 갇힌 자 자유케 하시는 주 예수, 길과 진리 생명 되신 주 예수의 이름을 선포해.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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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예수의 이름에 소, 소망 있고 예수의 이름에 능력 있습니다. 사망과 슬픔에 갇힌 자를 자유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멘. 다음 찬양은요, 어렵고 좀 어, 무리가 될 수 있는데요. 제가 잠깐만요. 한 십이 년 전에 주신 찬양이에요. 길에 가면 들려주시고 빵집 가도 들려주시고 일주일 내내 이 찬양을 듣게 하시면서 정말 그 하나님의 그 동행하심을 알려주셨던 찬양이거든요. 근데 저희 남편이 요즘에 매일 이 찬양을 틀어놓고 매일 듣습니다. 이 찬양이 매일 은혜를 받는데 같이 그 은혜가 너무 커서 나누고자 부르는데요. 박종호 장로님 찬양이라서 너무 박종호 장로, 장로님께서 부르실 때는 너무 은혜롭지만 저희들이 <laughs> 부를 때는 좀 무리가 있지만 그래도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함께 부르기를 원해서 어, 찬양을 골랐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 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를 지으신 이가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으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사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우리들입니다. 이 또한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고백할 수 없는 우리들 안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그분이